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내심 I를 지나면서 AC의 평행인 직선이 AB와 만나는 점, 또 BC와 만나는 점을 DE라 하자. ID는 3이고 IE는 4일 때 삼각형 DBE의 넓이가 P분의 Q가 될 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라. PQ는 서로소이다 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은 이 문제를 볼 때 여기에서 삼각형의 내심이 무엇인지를 아셔야 합니다. 내심. 그러면 대부분 내접원의 반지름 이렇게만 얘기하는데 그것만 알아서는 절대 안 되고, 내심의 정의는 세 각의 이등분선, 각을 똑같이 나눈다는 얘기죠. 이등분선의 교점을 얘기합니다. 내심은 다시 한번요. 세, 내각이겠죠. 내각 안에 있는 각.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평행한 직선 하면 우리가 엇각과 동위각에 관해서도 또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삼각형의 닮음에 대해서 알게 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서로소라는 건 뭐죠? 공통약수가 1밖에 없는 약분이 된 기약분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삼각형 ABC, B가 직각이랍니다. 90도고 이 A를 2등분을 하세요. 이렇게. 그럼 요각과 요각이 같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요각도 우리가 2등분을 합니다. 그러면 이 각과 이 각이 같다는 뜻이고 여기도 물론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점을 I라고 하는 거야. 내심 I. 그런데 이 AC의 평행하고 I를 지나게 되면은 이 직선과 이 직선이 평행입니다. 그래서 요각과 요각이 엇각이에요. 같아져요. 또 이 각과 이 각도 엇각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것이 이등변 삼각형, 요것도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3이기 때문에 여기도 3이 되고 요게 또 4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4. 이런 삼각형을 얻을 수 있고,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거는 지금 여기 요 길이를 A라 하고 요 길이를 B라 할 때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럼 AB의 길이를 알아야 되겠죠? 즉 2분의 1 AB만 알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자, AB를 구하려면은 닮은 꼴을 일단 이 큰 직각삼각형과 작은 직각삼각형이 닮은 꼴입니다. 그래서 A 대 B는 A 플러스 3 대 B 플러스 4 이렇게 이 닮은 B가 성립하고 AB 더하기 3B는 외항 AB 더하기 4A 이게 성립하죠. 그래서 AB는 없어지고 B가 3분의 4A입니다. 그래서 B가 3분의 4A고 여기가 A, 여기가 7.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떠올라야 되겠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 그래서 여기서 우리 피타고라스를 쓰게 되면은 7, 7에 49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9분의 16A제곱. 그래서 A제곱을 구하면 얘가 9분의 9, 9분의 25A제곱. A제곱은 49 곱하기 25분의 9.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 DBE는 2분의 1 A, B, B가 이거죠? 3분의 4A. 그래서 이거 약분이 되면은 3분의 2 A제곱. A제곱이니까 3분의 2 곱하기 49 곱하기 25분의 9. 25분의 6 곱하기 49는 25분의 294. 이거 제가 계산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얼마가 되냐면은 이걸 더하면 되겠죠? 319입니다. 지금까지는 강현이가 설명해 준 방법으로 생각해 봤고요. 저는 이번에는 이 삼각형을 좌표 평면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삼각형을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점을 A라 하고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했을 때 여기 네 점의 중심을 지나면서 내심을 지나면서 평행한 직선. 그러니까 이 직선과 이 직선은 나란하기 때문에 기울기는 똑같을 거고요. 그 다음 여기가 내심이기 때문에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는 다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요 길이가 3, 여기가 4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은 꼴입니다. 3 대 7. 그래서 여기를 3a로 한다면 여기는 4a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요 직선의 식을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요 직선의 식은 y는 요 점의 좌표가 7a, 0이 됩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예요? 4a분의 3a, 4a분의 3a 되기 때문에 4분의 3인데 얘가 아래로 내려가고 있어서 기울기는 마이너스입니다. 4분의 3 x 마이너스 7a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요 A 값만 찾아내면 되는데 A 값은 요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입니다. 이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게 되면은 여기 4, 4, 16은 3A, 9A 제곱 더하기 16A 제곱. 그래서 A 제곱이 얼마가 나오냐면은 25분의 16, 즉 A는 5분의 8이 나옵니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4분의 3, x 마이너스 5분의, 여기가 5분의 4네요. 이런 실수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5분의 4를 넣으면 5분의 28이 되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요거의 x절편과 y절편을 구할 수 있습니다. x절편은 5분의 28, 0이고요. y절편은 x자리에 0을 넣으면 되는 거죠. 0, 5분의 이게 약분되니까 21이 되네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 D, B, E, 즉 여기가 D인 거죠. 요 점이 D, 요 점이 E. 그래서 DBE는 2분의 1, 5분의 28 곱하기 5분의 21. 그래서 약분되면 14에서 25분의 294를 얻을 수 있고요. 이건 다 합하면 319가 됩니다.